왜 어떤 사람은 가난하게 늙어가고 다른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서 부자가 됩니까? 가장 잔인한 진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평생을 돈을 쫓다가 돈의 노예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편 한 소규모 그룹은 이미 수십 년 전에 그 비밀을 해독했습니다. 그들은 행운을 쫓지 않고 내일에 베팅하지도 않고 단지 시간과 평화로운 관계를 구축할 뿐입니다. 이것이 노년부자가 되기 위한 궁극적인 코드이다. 세 가지 불편한 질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고액 연봉을 받는 의사와 변호사가 왜 저축보다 빚이 더 많은 노년을 맞이하는 걸까? 그렇게 비난을 받은 구두쇠들이 왜 노년기에 가장 부유해지는가? 그리고 세월이 많이 흘러도 실제로 건강이 가장 귀중한 자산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답은 상식을 거스르는 세 가지 인식에 있습니다. 시간은 적이 아니라 동맹입니다. 부자가 되는 것은 수학이 아니라 인성 테스트이다. 검소함은 사소함이 아니라 예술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오마하에서 매 순간을 자신의 직업에 바친 변호사를 만났습니다. 오십팔 세인 그는 여전히 법정에서 법정으로 뛰어다니며 주말도 없이 하루 열여섯 시간씩 일했습니다. 내 아이들은 해외 유학을 가야 하는데 대출금이 갚지 않아 멈출 수가 없습니다. 라고 그는 설명했습니다. 육십 세의 심장마비로 인해 그는 은퇴하게 되었습니다. 연금으로 의료비를 거의 감당할 수 없었고 투자금도 녹아버렸고 결국 삼십 년 동안 살던 집을 팔아 소박한 요양원으로 이사하게 됐다. 내가 그를 마지막으로 봤을 때 그의 눈의 반짝임은 사라졌습니다. 찰리, 난 모든 일을 제대로 했어요. 왜 모든 일이 잘못됐나요? 내가 말하지 않은 것은 그가 본질적인 요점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을 위해 일을 해야만 했고 그 반대는 아니었습니다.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이 교훈을 결코 배우지 못합니다. 그들은 즉각적인 돈을 위해 시간을 거래하지만 시간을 자신에게 유익하게 만들 생각은 전혀 하지 않습니다. 가난하게 늙어가는 사람들은 바로 이러한 인식의 왜곡 때문에 상실을 겪는다. 그들은 시간을 물리쳐야 할 적이라고 생각하여 필사적으로 달려갑니다. 부자로 늙어가는 사람은 어려서부터 시간을 동반자로 여긴다. 그들은 단지 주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시간의 힘을 사는 것입니다. 그들은 단지 자본을 축적하는 것이 아니라 인내심을 축적합니다. 나는 종종 복리가 세계 팔 대 불가사의라고 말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그 열매를 거둘 수 있을 만큼 오래 살아야 하고 무엇보다도 그 과정에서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은 첫 번째 단계에도 도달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너무 조급해서 십 년도 기다리지 못합니다. 그들은 유행을 쫓습니다. 오늘은 에이아이에 투자하고 내일은 청정에너지에 투자한 다음 메타버스에 투자합니다. 그러나 시장에는 용서할 수 없는 진실이 있습니다. 모든 빠른 부자 뒤에는 거의 항상 천천히 진행되는 재앙이 있습니다. 금전적인 복수를 원하는 투기꾼들은 하룻밤 사이에 큰 돈을 벌 수 있지만 금세 잃을 수도 있습니다. 한편 또 다른 유형의 사람은 그 반대 방식으로 행동합니다. 젊을 때는 느리고 거의 순진해 보입니다. 그들은 돈을 절약하고 지루한 자산, 안정적인 회사의 주식, 임대 부동산을 구입하며 자신의 움직임을 결코 광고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불안감을 느끼지 않으며 누구와도 경쟁하지 않습니다. 삼십 년이 지난 지금 그들의 영지는 조용한 숲처럼 성장했고 그들은 더 이상 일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오십 세의 배당금에 투자하기 시작한 은퇴한 교사를 알고 있습니다. 이십 년이 지난 후 그의 소극적 소득은 퇴직금보다 세 배나 많았습니다. 그는 복수심에 불타는 소비를 하지 않았지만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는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청구서 걱정 없이 일할지 여부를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노년 부자가 되는 비결은 많이 버는 것이 아니라 돈을 늘리는 데 있다. 시간은 가난한 자의 적이며 부자의 친구입니다. 차이점은 운이 아니라 정신력의 차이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현재의 불안 속에 갇혀 산다. 그들은 젊을 때 시간이 무한하다고 생각하고 낭비합니다. 중년이 되면 모든 것이 끝났음을 깨닫고 그것을 쫓아 달려갑니다. 노년기에 그들은 시간이 결코 그들의 편이 아니라는 것을 발견합니다. 하지만 시간은 공평합니다. 그는 단순히 동맹국을 선택할 뿐입니다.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는 사람은 누구든지 자신에게 유리하게 작동하게 됩니다. 그에게 맞서 싸우는 사람은 결국 패배하게 됩니다. 나도 이런 실수를 저질렀다. 나는 지능이 부를 가속화할 수 있다고 믿었지만 시장은 나에게 고통스러운 교훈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러다가 깨달았습니다. 시간은 싸워야 하는 것이 아니라 동맹을 맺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늙어 부자가 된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모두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무엇이든 증명하기 위해 서두르지 않고 빠른 승리를 추구하지 않으며 다른 사람들의 성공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축적하고 복리이자가 마법을 발휘하도록 합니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나면 관심의 힘이 드러납니다.
당신의 자산은 눈덩이처럼 늘어납니다. 반면 서두르는 사람들은 같은 자리에 머물거나 심지어 퇴각하기도 한다. 그것은 천재의 승리가 아니라 인내의 승리이다. 구두쇠는 왜 노년기에 부자가 되는가? 검소함은 가난한 자의 습관이 아니라 부자의 기본 논리이기 때문이다. 나는 낭비하는 사람이 자신의 재산을 끝까지 유지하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정말 검소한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서 부자가 됩니다. 검소함은 돈을 절약하는 것이 아니라 욕망, 충동, 좋은 인상을 주고 싶은 욕구, 유행이나 사회적 압력을 따르려는 유혹을 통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제력이 자산 성장의 진정한 원동력입니다. 젊었을 때 나는 많은 직원들보다 단순한 아파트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이 가진 것이 적고 빚진 것이 훨씬 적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잠을 잤습니다. 이러한 잉여 자원은 나에게 자유를 주었다. 나는 시장이 실수할 때까지 기다릴 수 있었고, 다른 사람들이 당황할 때까지 기다릴 수 있었고, 기회가 내 무릎에 떨어지기를 기다릴 수 있었다. 반면에 낭비하는 사람들은 항상 쫓아오지만 결코 따라잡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항상 돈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의사, 변호사, 은행가 등 고소득 전문직 종사자들이 연간 큰 돈을 벌지만 적은 월급을 받는 노동자보다 더 많은 빚과 파산에 시달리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왜? 생활 방식과 지위를 혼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집은 더 커지고, 자동차는 더 비싸지고, 여행은 더 호화로워지지만 은행 계좌는 점점 작아집니다. 그들은 돈을 관리하지 않고 성공을 준비합니다. 진정한 성공은 부자처럼 보이는 것도 아니고 돈 걱정을 안 하는 것도 아니다. 나는 오십오 세의 나이에 컨설턴트의 설득으로 복잡한 금융상품에 투자했지만 전혀 이해하지 못했던 한 사업가를 알고 있습니다. 컨설턴트는 고위험, 고수익 기회라고 보장했습니다. 일 년 후 그의 자산의 절반이 증발했습니다. 다각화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간단히 대답했다. 당신은 위험을 다양화한 것이 아니라 무지를 다양화했습니다. 늙어 부자가 된 사람에게는 흔치 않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들은 유혹에 직면했을 때 아니요 라고 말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구매한다고 해서 그들은 구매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기회가 좋아 보인다고 해서 판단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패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행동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진정한 기회는 쫓아갈 필요가 없으며 적시에 찾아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놓치는 기회는 대부분 기회가 아니라 함정이었습니다. 투자자의 가장 큰 어려움은 좋은 기회를 찾는 것이 아니라 나쁜 기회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나쁜 기회는 매일 오지만 좋은 기회는 일 년에 한두 번 오기 때문이다. 아니요 라고 말하는 방법을 모른다면 무의미한 행동에 시간과 돈을 낭비하게 될 것입니다. 노년기에 당신은 당신이 거절한 것이 당신의 가장 큰 자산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노후의 가장 소중한 자산은 돈이 아니라 건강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노후 부자가 되는 비결이 투자 전략이나 금융지능에 있다고 믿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입니다. 투자 기회는 놓칠 수 있지만 건강을 잃을 수는 없습니다. 나는 젊었을 때 죽을 때까지 일한 사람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중년의 그는 몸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노년기에 그는 저축한 돈을 모두 병원에 썼습니다. 그들은 값비싼 시계와 투자자금, 개인 의사를 갖고 있었지만 태양을 보기 위해 창가로 걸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그들은 일생을 효율성에 집착하며 보냈고 최근 몇 년간 단지 며칠만 더 벌기 위해 많은 돈을 썼습니다. 이것은 운명이 아니라 결과이다. 신체를 무시한 결과. 건강에 대한 투자 수익은 다른 어떤 자산보다 높지만 대부분은 계정이 이미 영에 있을 때만 이를 깨닫습니다. 육십 세에는 한 가지 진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즉, 의료비가 은행 계좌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나 자신을 돌볼 시간이 없다고 말하지만 병원 침대에 누워 있을 시간은 충분합니다. 건강의 논리는 간단합니다. 매일 걷고, 적게 먹고, 많이 자고, 화내지 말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자신을 비교하지 마세요. 문제는 인간은 복잡한 것을 선호한다는 것이다. 나도 어렸을 때는 지능이 나쁜 습관을 보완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나는 지능이 아픈 몸을 구하지 못한다는 것을 압니다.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명확하게 생각조차 할 수 없습니다.
지치고, 불안하고, 고통스럽고, 아플 때 생각이 똑바로 되지 않습니다. 당신은 합리적이기를 멈추고 두려움의 인질이 됩니다. 사람들은 버핏과 내가 어떻게 머리를 맑게 유지하는지 묻습니다. 대답은 지루합니다. 일찍 자고, 일찍 먹고, 많이 걷습니다. 마라톤을 뛸 필요는 없습니다. 몸을 움직이고 내가 신선한 공기를 마시도록 하세요. 건강은 일련의 행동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육십 세가 되면 사회적 관계를 필터링하는 방법도 배워야 합니다. 어리석음은 전염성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면 비록 당신이 아무리 똑똑하더라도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나는 어렸을 때 내가 다른 사람을 바꿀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다가 바보를 똑똑하게 만들려는 것은 돼지에게 노래를 가르치는 것과 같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시간을 낭비하고 돼지를 짜증나게 하는 것입니다. 나는 특정 유형의 사람들을 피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험담으로 사는 사람, 쉬운 돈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사람, 내부 정보를 가진 사람. 그들은 다른 사람을 속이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사회적 관계를 대차대 조표처럼 다루어야 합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어떤 사람들이 나를 더 명료하게 만드는가? 나를 가장 불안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것을 유지하고 두 번째 것을 제거하십시오. 버핏과 나는 항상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보다 똑똑한 사람들과 어울리면 무료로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덧붙이고 싶습니다. 더 어리석은 것들을 멀리하면 월 사용료를 많이 절약할 수 있습니다. 노년기의 가장 큰 위험은 외로움이 아니라 잘못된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불평하고 험담하고 외모에 따라 생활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러한 습관은 천천히 당신의 명료함을 훔칩니다. 나는 의사, 동료 학생, 자신 세 사람만 만나는 팔십 세 친구를 알고 있습니다. 나는 이유를 물었다. 멍청한 의견 듣는 게 지겹거든요. 그가 대답했다. 냉담한 문장이지만 사실이다. 육십 세 이후에는 싸움에 시간을 보내지 말고 유독한 사람들을 피하는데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누구도 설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조용히, 품위 있고 합리하게 떠나십시오. 육십 세가 되면 인생은 무한한 게임이 아니라는 잔인한 진실을 깨닫게 됩니다. 옵션이 줄어들고 시간이 단축되며 다시 시작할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현실일 뿐입니다. 그리고 현실은 언제나 지혜의 출발점이다. 나는 많은 사람들이 아직 젊은 것처럼 늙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시간의 한계를 받아들이기를 거부하고 모든 것을 붙잡고 평온에 맞서 싸우는 것입니다. 그들은 노년을 침략으로 여기며 그것이 우리 모두가 직면하게 될 단계라는 사실을 망각합니다. 누군가가 얼마나 어리석은지 알고 싶나요? 그가 어떻게 늙어가는지 보세요. 바보들은 모든 것을 억제하려고 합니다. 현명한 사람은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버리기 시작합니다. 오래 살수록 한계를 더 존중하게 됩니다. 한계를 통해 무엇이 정말로 중요한지, 무엇을 버려야 하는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지혜가 배움에서 나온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포기하는 데서 훨씬 더 많은 것이 나옵니다. 그것은 비관주의가 아니라 명쾌함입니다. 그것은 사임이 아니라 명확함입니다. 구십 세에도 나는 매일 아침 일어나서 생각하고 걷고 웃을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합니다. 돈이 더 필요하지 않습니다. 맑은 날이 필요합니다. 이 단계에서 부는 은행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맑은 정신, 내면의 평화, 진실을 본 사람들의 미소 속에 있습니다. 누군가 나에게 행복의 비결이 무엇인지 묻는다. 나는 대답합니다. 지출을 줄이고, 더 명확하게 생각하고, 더 진심으로 웃으십시오. 간단한 것 같지만 불안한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이 바로 그것이다. 인생은 투자 포트폴리오와 같습니다. 젊었을 때 우리는 다양화합니다. 노년기에 우리는 선택합니다. 가치 없는 것을 없애고 합리성과 건강, 평온함을 유지합니다. 이것이 노인을 위한 최고의 자산입니다. 나의 가장 큰 행운은 돈을 벌지 못한 것이 아니라 인간이 반복하는 실수, 즉 탐욕, 조바심, 두려움, 환상을 볼 수 있을 만큼 오래 살았다는 것입니다. 또한 합리성, 인내, 분리가 장기적으로 어떻게 승리하는지 살펴보세요. 육십 세 이상이면 더 이상 쫓지 마십시오. 덜 추구하되 더 나은 것을 추구하십시오. 빚이 적고, 욕망이 적고, 후회가 적습니다. 더 명료하고 더 평온합니다. 삶의 한계를 받아들이는 것이 최고의 지혜입니다. 늙어가는 것은 무서운 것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한 채 늙어가는 것이 무섭습니다. 나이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해에 있어서는 여전히 바람을 쫓고 있을 것을 두려워하십시오. 나는 제국이 흥망성쇠하고 사람들이 오고 가고 재산이 생기고 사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결국 나는 시간이 가장 공정한 판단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모든 눈부신 움직임, 과감한 전략, 대담한 예측은 결국 서두르다라는 한 단어에 패배합니다. 반면 침착하게 행동한 쪽이 결정적으로 승리했다. 그들은 유행을 쫓지도 않았고 미래를 점치려고 하지도 않았으며 자랑하려고 서두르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지 신중하게 생각하고 침착하게 행동했으며 복리와 합리성이 작용하도록 두었습니다. 인간의 가장 큰 환상은 지혜를 가속화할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지혜는 다운로드하는 소프트웨어가 아닙니다. 지혜는 시간, 실수, 반성을 통해 만들어집니다. 부, 부, 도 마찬가지다. 빨리 부자가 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은 거의 항상 천천히 재앙을 맞이하게 됩니다. 행운의 기회에 모든 것을 걸었던 사람들은 하룻밤 사이에 큰 돈을 벌 수도 있고 빨리 잃을 수도 있습니다. 느린 사람이 살아남는다. 그리고 투자의 세계에서는 살아남는 것이 승리합니다. 버크셔 해서웨이에서 나는 시장이 행운이나 감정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인내심을 가진 사람에게 보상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천팔 년 위기를 기억하시나요? 모두가 당황했지만 가격을 정정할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서둘러 도망친 사람들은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좋은 자산을 가진 사람들이 마지막에 웃었다. 느린 것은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규율을 갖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행복감에 빠져 있을 때 춤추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눈을 감고 있을 때 당신의 눈을 계속 뜨고 있는 것입니다. 느림은 지혜입니다. 그것은 단기적인 환상 너머를 보는 것입니다. 속도를 늦추면 경로가 명확하게 보입니다. 길을 보면 더 빨리 걸을 수 있다. 그게 진정한 속도다. 나는 인생에서 가장 큰 성취는 얼마나 얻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잃지 않았느냐라고 자주 말한다. 느림이 강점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더 깊이 살고, 더 멀리 보고, 실수를 줄일 수 있게 해줍니다. 세상은 점점 빨라지고 있지만 진정한 승자는 점점 느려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천천히 배우고, 천천히 축적하고, 천천히 강화합니다. 어느 날 모두가 자신이 이미 훨씬 앞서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까지 말입니다.
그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복리의 리듬입니다. 나의 투자 철학은 한 문장으로 요약된다. 천천히 부자가 되라. 이것이 영혼을 잃지 않고 부자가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그리고 속도를 늦출 수 있는 사람만이 지속적인 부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부는 경주의 보상이 아니라 인내의 보상입니다. 달리기를 고집한다면 다음 차례에 얼굴을 부러뜨릴 준비를 하십시오. 느린 것은 빠릅니다. 평온은 이익입니다. 명쾌함은 자유입니다. 나는 거의 한 세기를 살면서 파란만장한 삶과 평화로운 결말을 많이 보았습니다. 결국 나는 부자가 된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